우리가 고난주간 세 번째 시간으로 기회를 찾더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가장 정점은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과 대화하실 때 내가 이미 영광을 얻었고 또 얻으려 하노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셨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영광을 완성하신다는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실 때부터 빌립보서 이 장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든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만 항상 초점을 두셨어요. 오늘 고난주간 삼 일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첫날에 예루살렘을 청소하시고 둘째 날 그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그 예루살렘을 청소하신 그 사건으로 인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논쟁을 하시고, 이제 오늘 셋째 날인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삼 절에 보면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모였어요. 모인 이유가 사 절에 나오죠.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누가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그냥 일반 유대인들이 이런 말을 해도 말도 안 되는 일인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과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의논했다는 말은 그냥 거의 뭐 작당모의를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모여서 하는 일이 이런 일들을 하고 있으니 이런 사람들이 무슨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도 없고 하나님의 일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도 우습게 여겨지고 하나님의 말씀도 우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서슴없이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오 절에 나오죠. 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항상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모든 부류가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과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사람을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에 항상 초점이 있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실까에는 초점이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인 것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과 동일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마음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킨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유월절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지요. 그러니까 이사야 일 장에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희들의 모든 절기와 안식이 내게 무거운 짐이다 그러시잖아요. 누가 너희더러 내 마당만 밟으라고 하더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들은 하나님께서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주셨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절기도 주셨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을 수 있는 모든 그 기회들을 다 자기가 뭐예요? 발로 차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 오전마다 사도행전을 할 때 바울이 이 년 동안이나 구류되어 있는 동안 벨릭스도 베스도도 아그립바 왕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도 다 뭐예요? 발로 다 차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이 아무리 전해지고 그들에게 영생의 복을 준다고 해도 그걸 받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왜? 그것에 대한 가치가 없으니까. 그걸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걸 받아들이겠죠. 근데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복을 차버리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유월절에 이 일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과거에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출애굽하기 전에 마지막 절기를 뭘 지키죠? 유월절을 지키잖아요. 유월절 지키고 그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지방과 문인방에 바르면 그 피를 보고 내가 너희들을 넘어가리라. 그게 유월 Passover에서 장자의 죽음 재앙에서 그들이 벗어나는 거죠. 죽음에서 구원함을 받는 거예요. 누가 죽음으로요? 어린 양의 죽음으로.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뭐 하시는 거예요? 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일을 해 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종교 지도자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이 백성들의 장로들은 뭐해요? 예수를 죽이려는 생각만 가지고 있어요. 유월절이 코앞인데 유월절 지킬 생각은 하지 않고 유월절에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는 생각하지 않고 예수를 죽일 생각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이 고난 주간을 통과하면서 이제 며칠 후면 삼 일 후면 이제 부활절인데 부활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기회를 찾고 살고 있는가 한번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보면 우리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예수를 넘겨주려니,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은 삼십을 받아가지고 십육 절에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삼 년 반을 따라다닌 선생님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삼 년 반을 따라다녔어요. 사람이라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사람을 은 삼십에 참 너무나도 사람 이하의 일들을 하는 이 가룟 유다. 그 가룟 유다가 뭘 찾아요? 예수를 팔 기회를 찾아요. 오늘 일 절에서 오 절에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무슨 기회를 찾고요? 예수를 죽일 기회를 찾고요. 예수님께서는 그걸 다 알고 계세요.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이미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삼 년 반 동안이나 가룟 유다를 데리고 다니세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삼 년 반이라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뭐예요? 발로 차버리죠. 그리고 무슨 기회를 찾아요? 예수님을 팔아 돈 벌 기회를 찾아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주셨는데 그 가장 큰 복을 은 삼십에 바꿔버리는 어리석은 사람. 이천이십일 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한 우리들은 인생을 살면서 무슨 기회를 찾고 있는가? 다른 사람을 죽일 기회를 찾는가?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무너뜨릴 기회를 찾고 있는가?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돈 벌 기회만을 찾고 있는가? 우리는 무슨 기회를 찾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그런 말 하잖아요. 아이들이 공부 안 하고 놀기만 하면 그런 말을 쓰잖아요. 기회만 있으면 놀궁리를 한다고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저 무슨 기회만 있으면 그런 말을 해요. 이 가룟 유다는 기회만 있으면 돈만 생각하는 사람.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기회만 있으면 예수를 죽이려는 사람. 구약에 보면 그런 사람이 또 나오죠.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기회만 있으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 일평생을 다윗 죽이려고 따라다니는 사람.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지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은 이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 그러시잖아요. 너무 빨리 지나가요. 코로나 때문이긴 하지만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벌써 이제 내일이면 사월입니다. 삼십 일이 지나면 사월이에요. 일 년 반이 가까운 시간이 정말 한순간에 확 지나간 것 같아요. 이렇게 금방 훅 지나가다 보면 이제 곧 주님 만날 날이 와요. 이 기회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은혜를 너무나도 받을 수가 없고 은혜에 너무 목마른 상태로 아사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 스스로 그걸 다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면 인생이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면 인생이 괴롭고 힘들지 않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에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가룟 유다, 그 사이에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여인이 나와요. 이 여인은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마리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여인 한 명이 이 남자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요. 양쪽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들 사이에 여인 하나가 둘러싸여 있는데 그 여인이 한 나드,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이 되는 이 향유를 가지고 와서 뭐예요? 식사하시는 예수님 머리 위에 부었다 그랬어요. 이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됐다 가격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가격이 이 당시에 성인 남자가 하루 일하면 일당으로 벌 수 있는 게 한 데나리온 정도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대략 잡아서 한 일 년치 연봉 되는 거예요. 일 년치 연봉 되는 거를 예수님이 식사하시는데 거기다 이렇게 붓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값비싼 향유를 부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향이 냄새가 엄청 났겠죠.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랬어요. 향수만 그냥 몇 번 뿌려도 그 사람 지나가면 냄새가 나는데 삼백 대 일 년치 연봉되는 향유면 얼마나 많겠어요. 그걸 부었으니 온 집에 당연히 그 향기가 가득하게 차겠지요. 그 마리아의 믿음의 연신이 그 헌신이 그 집에 가득했다는 걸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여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은 그 삼백 데나리온이 되는 향유를 부으면서도 그걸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팔 절에 보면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보고 경외하여 이르되 무슨 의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제자들이 그걸 봤어요. 그리고 뭐 했다고요? 분개합니다. 화를 내는 거죠. 왜요? 왜 그걸 허비하느냐? 왜 그걸 그렇게 낭비하는 거냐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어드린 그 향유가 낭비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시 바꿔 말하면 이 제자들은 이 향유가 아깝게, 이 향유가 값어치가 있겠어요? 예수님의 값어치가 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향유가 더 예수님보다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아까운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랑하는 대상이 있으면 사랑하는 대상에게 뭘 줘도 아깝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삼백 데나리온보다 못하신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예수님께 부어드리니까 왜 그걸 낭비하느냐는 거예요. 이걸 흔히들 거룩한 낭비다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요즘 신조어들이 많이 생겨나는데 가성비라는 단어 아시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 그래서 가격은 천 원인데 이 제품이 천 원 이상의 성능을 내면 가성비다 그래요. 저는 가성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싸고 품질 좋은 걸 좋아해요. 그런데 또 하나의 신조어가 있는데 가심비라는 게 있어요. 가심비라는 건 뭐냐면 이 여기 써 있는데 가격이나 성능보다 심리적 안정과 만족감을 중요시하는 소비 형태에 그랬어요. 가격과 성능보다는 심리적인 안정과 만족감을 주는 거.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고 성능도 그다지인데 그걸 산 사람이 심리적인 만족과 안정감을 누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가심비라 그런대요. 가성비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걸 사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보기에 아, 저거 별로인 것 같은데 어떤 우리가 보기에는 요번에도 뉴스에 나왔잖아요. 무슨 어디 백화점인가 어디에 이렇게 그림 전시한 거 붓칠 몇 번 해가지고 오억짜리라는데 제가 뉴스 보고 있는데 저 보면서 어, 붓칠하게 생겼던데요. <laughs> 보니까 뭐 그냥 물감 뿌려놓고 그 밑에 물감 널려져 있는데 그거 누구라도 그거 칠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생겼던데 칠했는데도 별로 티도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작품에 대한 어떤 소유욕이 있거나 그 작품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걸 사면 오억을 들여도 뭐예요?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그걸 가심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는 이, 이 여인은 예수님께 향유 삼백 데나리온 되는 걸 갖다 부어도 뭐 하잖아요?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그분이 나에게는 그거보다 더 소중하신 분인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가심비.
신앙생활은 가성비가 아니라 가심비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얼마나 값지고 보배로우신 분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그분에게 우리의 모든 걸 다 드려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 참된 구원과 기쁨이 누려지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의 행태를 보면 뭐 한다고요? 오늘 팔 절에 있는 것처럼 분개하며 화를 내면서 왜 낭비하느냐는 거예요. 아니 왜 그걸 낭비하는 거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가족 간에도 있으면. 아니 뭐 그렇게 벌어가지고 뭐 하려고 그렇게 헌금을 하고 뭐 하려고 교회 가서 그렇게 봉사를 하고 뭐 하려고 매주마다 그렇게 가서 예배를 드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쌀이 나오냐? <laughs> 그런 말 하잖아요. 왜요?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낭비인 거예요. 허비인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서로 서로 간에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은혜가 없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무엇에 가치를 두며 살고 있는가 한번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잠시 있다 사라질 것에 대한 가치를 두고 살고 있는가. 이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걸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면 좋았을 것을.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죠. 진짜 그런 것도 아니었으면서 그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엇에 대한 기회를 찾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이천이십일 년 우리 일생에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난주간 우리에게 평생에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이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이제 삼 일 지나면 부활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부활절은 우리의 인생에 단 한 번이에요. 그 부활절 우리는 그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오늘 어떻게 사용하실 겁니까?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처럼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낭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여인처럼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기쁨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어떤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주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며 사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허비하지 마시고 이 기회를 붙잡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그 복을 발로 차지 않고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